친구들 안녕! 언제나 우리 친구들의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번개맨이야. 손 씻기는 감염병 예방을 위한 아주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방법이야. 우리가 나쁜 세균들을 물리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쉬운 방법, 바로 올바른 손 씻기. 오늘은 번개맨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나 건강하고 튼튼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올바른 손 씻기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오.
왜 자꾸 비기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싸, 이겼다. 이리로 돼. 아, 간다. 하나,
아차! 아차차! 둘은 올바른 손 씻기에 대해 제대로 알고 있어?
올바른 손 씻기?
당연하지.
어, 진짜.
그럼 정말 제대로 잘 알고 있는지 퀴즈를 한번 내볼 테니까 잘 맞춰봐.
좋아 좋아, 해봐.
첫 번째 문제. 손 씻을 때 물로만 대충 씻어도 상관없다.
맞아 맞아. 어차피 물로만 대충 씻어도 괜찮아. 난 언제나 물로만 대충 씻어. 정답은 O.
아, 그렇겠지. 어쨌든 씻기는 씻는 거 아니야? 나도 아차차처럼 O!
땡! 아차 아차차 모두 틀렸어. 정답은 X야. 손을 씻을 때에는 흐르는 물에 비누를 이용해 30초 동안 제대로 씻어줘야 나쁜 세균들을 물리칠 수가 있어.
두 번째 문제. 바쁘니까 손 씻기는 내 기분에 따라 해도 된다.
당연하지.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 바쁠 땐 내 맘이지.
그럼 난 아차랑 반대로 X.
너 틀렸다.
너가 틀린 거다.
정답은 X! 친구들, 나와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내 친구들을 지키려면 언제 어디서나 올바르게 손 씻는 게 정말 중요해.
깨끗하게 손 씻는 방법은 총 6단계다.
에? 1단계도 아니고 2단계도 아니고 3단계도 아니고 6단계씩이나. 아이고, 내 선택은 X.
잠깐만. 1단계, 2단계, 3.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나 그냥 찍을래. 나는 그러면 아차차랑 반대로 O! 아, 그냥 올바른 손 씻기 제대로 알려줄 사람 누가 없어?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은 총 6단계야. 자, 지금부터 깨끗하게 손을 씻는 6단계를 알려줄 테니 모두 집중하라고.
검은 장갑을 끼고 하얀 물감을 비누라고 생각하고 실험을 해볼게요. 1단계. 먼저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손등을 보면 새까만 부분이 너무 많죠? 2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손등과 손바닥은 하얗지만 손가락 사이사이가 새까맣습니다. 3단계. 손가락 사이. 손바닥을 마주잡고 손깍지를 낀 상태로 문질러줍니다. 3단계까지 진행했지만 아직 비누 거품이 묻지 않은 곳이 여전히 많죠?
이렇게 하니까 쉽네. <laughs> 손가락 4단계?
4단계. 두 손 모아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줍니다. 끝났나 싶지만 엄지손가락이 아직 까맣네요. 5단계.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줍니다. 어? 아직 손톱 밑에 까만 부분이 있네요. 6단계. 손톱 밑. 손바닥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면서 손톱 밑까지 깨끗하게 해주면 완료!
와! 짠! <laughs> 어린이 친구들도 오늘 배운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로 깨끗하게 손 씻어줄 거지? 아차랑 약속! <laughs> 완전 깨끗해. 아, 아차차한테도 알려주러 가야겠다. 오.
비누로 구석구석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자, 어린이 친구들, 이제 올바른 손 씻기에 대해 제대로 알았지? 올바른 손 씻기를 하면 나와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내 친구들까지 모두 건강하게 지킬 수 있어. 오늘 알려준 방법으로 언제 어디서나 깨끗하게 손 씻어줄 거지? 비누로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번개 파워!